에녹 한강 노지훈.
애간장 녹여요.
평균 신장 182cm입니다. 최강 비주얼 조합입니다.
길다. 길쭉길쭉하다.
아, 키가 크다.
어머!
여심 녹이는 에녹. SNS에서 글로벌 10대 녹이는 노지훈. 어머니 마음 녹이는 한강.
멋있다! 바지 뭐야? 엘비스 프레슬리?
신나게 하겠다, 신나게. 신나게 할 것 같아, 무대를.
에녹팀 현재 순위는 4위입니다.
저도 솔직히 굉장히 불안했던 건 사실이었던 것 같아요. 꼴등까지 할 거라고는 정말 생각도 못하긴 했었죠. 에녹팀 꼴찌! 그것도 그냥 꼴찌 아니에요. 3꼴찌. 그 전광판이 잘못된 줄 알았어요. 뭔가 에러가 났구나.
아, 나 이게 억울하지. 나 정말 웬만하면 이러지 않는데 정말 억울하다. 너무 억울하고 속상하고. 아.
계속 바뀌고 또 바뀌고 선곡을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다시 백지 상태로 가야 되는 거 아니냐, 막 차라리 동생들의 무대는 더 확신이 컸었는데 정작 우리 본인들의 무대는 그만큼의 확신은 없었던 것 같아서.
소리 질러 하고 소리 질렀단 말이죠. 소리 질러 이게 무슨 얼마나 반지가 이거를 해가지고 분위기 띄우는 건 맞아. 근데 그거를 해가지고 머리가 되길래 그다음 여기서 네가 간지내는 게 중요한 거야. 뭐 사실 어떤 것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까 사실 형이 왔을 때 안무를 바꿨어 막 이렇게 바꿔가는 이유가 강형이랑 선생님들이랑 다 이제 약속을 해서 1시간만 동안 몸을 다 익혔는데 형이 이제 늦게 와가지고 이제 형이 이제 그걸 잠깐만
그 얘기는 아니야. 그 얘기 아니고.
가, 가야.